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어제 미국 시장은 괜찮았고 우리 시장도 코스피는 괜찮았는데 코스닥이 좀 약한 모습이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신규로 세 종목 매매 대응을 했는데 뭘 말씀드릴까 하다가 종목을 소개한다는 느낌으로 오늘 상장한 이 시프트업을 설명해 드릴게요. 멤버십 가족분들께는 제가 상장 전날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데 이 회사는 2013년에 설립이 되었고 2016년 첫 타이틀인 데스티니 차일드를 출시한 이후 연이어 게임을 성공시키면서 서브컬처 게임을 주요 장르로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았고요. 2022년 출시한 모바일 슈팅 게임 승리의 여신 니케는 이 회사의 매출 대부분을 책임질 정도로 빅히트를 쳤죠. 그리고 오늘 공모가는 6만원, 유통 가능한 물량은 790만 주였어요. 그런데 신규 상장주는 시초가가 제일 중요한데 이 종목이 어디서 시작하나 봤더니 79,900원, 33%를 넘겨서 시작하더라고요. 제 예상보다는 좀 낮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신규 상장주는 30% 구간대에서는 잡아본다고 말씀을 드렸죠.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이 아침에 33.17%, 79,900원에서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잡을까 하다가 기다려봤더니 이 종목이 쭉 올려서 89,500원, 49.17%까지 올렸다가 이렇게 긴 윗꼬리 달고 쭉 내려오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신규 상장주 첫날 이런 고점에서 물리는 개인들이 많으신데 주가라는 건 항상 이렇게 상승하면 조정을 주기 때문에 천천히 기다려보는 게 좋아요. 그런데 역시 이 시가를 깨고 다시 쭉 내려오면서 20%대 구간까지 내려오더라고요. 그럼 이제부터 호가창을 눈여겨봐야 돼요. 그런데 76,000원에서 사겠다는 매수대기 물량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 조금 위에 300주 먼저 매수대기를 걸어놓을까 하다가 위험해서 200주만 걸어놓았더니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결과적으로는 오전에 저점에서 잡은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원래 이 구간에서는 잡아볼 생각이었어요.
아무튼 이 종목이 딱 76,000원까지만 내려왔다가 더 안 빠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을 하길래 제가 80,500원에서만 매도해도 수익률이 5%가 넘는데 물량을 많이 산 게 아니라서 수익률 7% 정도 되는 82,000원에 50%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더니 이 종목이 시가 밑으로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제 매수가 근처에 오면은 매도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했더니 다시 이렇게 쭉 시가 위로 올려서 여기서 체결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시가 근처에 오길래 매도할까 했더니 또 이렇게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84,300원에서만 매도해도 수익률이 10% 정도 돼서 84,300원에 보유 물량의 50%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는데 이 종목이 84,000원까지만 와서 세후가 차이로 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다가 이미 시간도 11시가 넘어서 어렵겠구나 판단하고 나머지는 여기서 전량 매도 처리했어요. 물론 점심시간에 올리는 종목들도 있지만 신규 상장주들은 보통 11시 이후에는 매수세가 약하고 매도 물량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가급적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 처리를 하는 게 좋아요. 아무튼 이후에 이렇게 쭉 흘러내려서 오후에 68,000원까지 내려왔다가 그래도 종가는 살짝 올려서 71,000원 18.33%로 마감했죠. 그 다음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두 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라파스를 말씀드릴게요. 마이크로 니들, 즉 미세 바늘 침 개발 기업으로 접착 밴드에 미세 바늘이 붙어 있어 약물을 피부에 주입하는 기술을 이용한 패치를 개발하고 있죠. 세계 최초로 붙이는 비만 치료제 위고비의 임상 1상이 10월에 종료된다는 소식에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현재 노보 노디스크의 위고비는 자가 주사 제형으로 환자가 직접 주사를 놔야 해서 통증이 동반되는데요. 라파스의 패치형 위고비는 이런 번거로움과 통증을 개선하고 기존의 치료 효과까지 유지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일봉을 보시면 최근까지도 이렇게 거래량 없이 계속 흘러내리던 주가가 오늘 오랜만에 반가운 소식으로 불을 뿜으면서 고개를 들었는데요. 하지만 거래대금은 72억으로 좀 약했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살짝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횡보하다가 갑자기 21% 넘게 급등시켰다가 21선까지 조정을 주고 야금야금 이렇게 상승하다가 다시 한번 겁을 주고 그 다음에 장대 양봉 하나로 이렇게 다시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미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과 반도체 업황 강세 전망에 미 증시가 모두 상승 마감하면서 신기록을 썼는데요. 우리 시장은 기대에는 좀 미치지 못했죠. 코스피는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7거래일째 이어진 외국인의 매수세에 2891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갭상승으로 출발은 좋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에 하루 종일 이렇게 힘없이 흘러내리면서 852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주식 투자 1년 정도라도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정규 시장이 아침 9시부터 오후 3시 20분에 끝나지만 사실은 보통 상승했다가 내려오는 종목들은 오전 11시에 끝나는 경우들이 많죠. 그러니까 당연히 차트, 거래대금을 참고하지만 시간도 참고하면서 매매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매수할 시간과 매도할 시간이 있다는 거죠. 물론 잘 아시리라 생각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매일 매매하는 시간 그리고 공부하는 시간도 따로 정해놓으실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